마지막입니다. 보험업 감독규정. <clears throat> 금융산업들은요, 은행, 저축은행, 증권, 보험 모두 다 성격이 뭐예요? 남의 돈으로 장사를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규제산업입니다. 왜냐하면 남의 돈 갖고 장사하다가 망하면 남의 돈까지 다 잃어버리니까 위험한 거죠. 그래서 이래라 저래라 이게 아주 규제가 많아요. 이 산업의 그 관련 법이 보험업법입니다. 이 보험업법에는 뭐라고 되어 있느냐? 행여나 보험사가 자기 계열사한테 너무 후하게 쳐주거나 이런 게 할까봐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보험사는 계열사의 주식을 자기 총자산에, 보험사 총자산이에요. 3% 이내로 취득해야 된다. 이내를 넘으면 안 된다고 돼 있어요. 이것도 약간 암호문 같죠. 그러나 이제 우리가 대비를 해보면 됩니다. 자, 삼성, 바꿀게요. 바로 삼성생명은 계열사인 삼성전자의 주식을 자기 총자산의 3% 이내를 가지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모르는 건 지금 총자산이죠. 삼성생명의 총자산은 240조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계산해 볼 수가 있죠. 그 총자산에 제가 수학을 못해서 40조 버리는 걸로 200조. 2, 3은 얼마? 예, 6조. 2, 3은 6조입니다. 6조. 가만있어 봐. 박용진이 아까 삼성생명이 삼성전자 주식을 얼마 가지고 있었다고 그랬더라? 8.3. 이게 얼마인지 계산해 볼 수 있죠? 자, 제가 수학 못해요. 340조, 40조 버려. 300조. 소수점 이하. 저 자신 없어요. 3%. 아, 8%, 8%. 0.3 버려. 0.3이면 그게 몇 천억이더라? <laughs> 그 날라가고. 자, 8%. 그러면 38에? 24. 24조. 뭐야, 이거? 법에 6조 이상 가지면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얼마를 가지고 있어요? 이것저것 다 떼고 에누리 다 뗐는데 24조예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제가 물어봤지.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냐. 누구한테?
예, 보험이라고 하는 거는 안정적으로 운영되어야 되는 보수적 자산 아닙니까? 그러니까 보수적으로 계산하도록 해준 겁니다. 그렇구나. <laughs> 그렇지, 나는 그렇구나. 은행, 저축은행, 증권사 등에 대한 자산운용비를 따질 때 그것도 다 법으로 규정합니까? 그것도 감독 규정으로 하잖아요.
단순하게 그 자산운용 건전성 차원에서 볼 문제가 아니라는 걸 아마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거의 한 30조 원 정도에 달하는 지분을 매각하는 데 따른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보험업 법은 저렇게 돼 있는데요. 감독 규정이 있어요. 근데 이 감독 규정에 어떻게 이런 계산이 나오느냐 그랬더니 최종구 금융위원장 말이 이 보험업 감독 규정이 있는데 별표 11 제3 이렇게 두꺼운 감독 규정에 저 밑에 저 구석에 뭐라고 써 있느냐, 요거 자산 요거 전체 계산할 때 시장 가격으로 계산하지 말고 취득 원가 처음 샀을 때로 계산하세요 라고 써놓은 거예요. 삼성생명이 삼성전자를 주식을 취득하던 때가 언제? 1988년, 87년 이때예요. 그때 얼마? 삼성생명이 삼성전자 주식을 살 때 삼성전자 주식이 얼마? 5만 원이에요. 지금은 얼마? 재작년 말에 액면 분할하기 전에 한 주당 250만 원 최소. 몇 배예요? 50배. 이렇게 계산을 하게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6조 이상 하면 안 되는데 24조를 가지고도 계산은 6조도 안 되게 나오는 거죠. 국민연금 어떻게 하는데? 국민연금은 시장 가격으로 해요. 더 웃긴 거. 다른 금융산업들이요. 은행, 저축은행, 그다음에 증권. 여기는 규제를 어떻게 하십니까?